우리는 나당 전쟁으로 신라가 당나라를 물리치고 확보한 영토가 호로하에서 철관성까지라고 배웠다. 이 호로하를 우리 학계에서는 경기도 파주 임진강이라고 규정한다. 그리고 나당 전쟁 시의 신라 영역을 호로하 이남으로 설정해 놓았다. 그 후 발해의 성장을 우려한 당나라가 평양성 이남의 영토를 인정함으로써 신라의 영토는 대동강까지 확대되었다고 한다. 호로하를 경기도의 임진강으로 설정한 것은 호로하가 신라에서 고구려 평양성으로 가는 도중에 위치한다는 기록에 근거한다. 고구려의 평양성을 북한의 평양으로 비정했기 때문에 그 중간에 있는 임진강을 호로하로 비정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과연 호로하는 우리가 상식처럼 알고 있는 임진강이 맞을까? 호로라는 말은 표주박을 뜻한다. 위와 아래가 둥글며 가운데가 잘록한 모양의 박이다. 그러므로 호로하는 표주박처럼 울퉁불퉁 굽이진 물길을 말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이 호로는 진화와 우리의 역사서에 다양한 한자로 기록되어 있다. 즉, 표주박호는 호리병호 또는 오랑캐 호로 기록되어 있고 갈대로는 물 이름로 밥그릇 로로 기록되어 있다. 삼국사는 호로하라고 하고 구당서와 신당서는 호로하라고 했으며 태평어람에서는 호로하라고 기록했고 자치통감은 호로하와 호로하를 같이 사용하여 기록하였다. 호로하는 나당전쟁 시기에 신라와 고구려 부흥군이 당나라와 벌인 격전지이다. 과연 호로하는 어디에 있던 물길이었을까? 호로하 전투가 벌어지기 전에 신라와 당나라의 주전선은 석문과 대방이었다. 석문 전투는 신라와 당이 대륙의 영토를 확보하기 위한 일대 결전이었다. 김유신 장군의 아들인 원술의 이야기가 바로 이 석문 전투를 배경으로 한다. 이 전투에서 많은 신라군 장수와 병사가 전사했고 원술 역시 장렬하게 전사하고자 하였으나 부관 담능이 말리는 바람에 죽지 못하고 귀환했다. 나당 전쟁에서 신라군은 석문 전투의 패배 이후 주력군이 괴멸하여 호로하까지 밀리게 되었는데 이 호로하 전투의 승리 후에 전세를 만회할 수 있었다.
당나라 군사가 말갈과 거란의 군사와 함께 와서 북쪽의 변경을 침범하였는데 무릇 아홉 번 싸워서 우리 군사가 모두 이겨 이천여 명을 목 베었다. 당나라 군사 중에서 호로와 왕봉 두 강에 빠져 죽은 사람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았다.
그 이후 나당전쟁의 주요 격전지는 호로하 일대였다. 밀고 밀리는 대치가 장기화된 것이다.
하명 오 년 유인궤가 계림도 대총관이 되어서 동쪽의 신라를 정벌했다. 인궤가 병사들을 거느리고 호로하를 막고서 칠중성 큰 진을 공격하여 깨뜨렸다.
유인궤의 칠중성 공략은 당나라에게는 엄청난 승전이었던 것 같다. 유인궤는 귀환했을 때 자기가 공작으로 올랐고 제상급 지위인 좌복야에 임명되었다. 이후 칠중성은 곧 신라군이 탈환한 것으로 추정된다. 다시 한번 상기하자면 삼국사에 기록된 이 호로하를 신당서에는 호로하라고 하고 태평어람에서는 호로하라고 기록했다. 모두 한자 표기가 조금씩 다를 뿐 같은 강이다. 육백칠십삼 년 오월 고구려 부흥군은 이 호로하에서 당나라군과 일대 격전을 벌인다. 고구려 부흥군은 당나라와 격렬한 전투를 벌였으나 당나라 연산도총관 이근행에게 크게 패하여 고구려 부흥군이 완전히 와해되는 계기가 된다.
하명 연간에 연산도총관 우령군 대장군 이근행이 호로하의 서쪽에서 고구려 반란 무리를 대파하고 수천 명을 포로로 잡았다.
태평어람에 기록된 호로는 신당서에 기록된 호로와 같은 뜻으로 표주박을 말하는 것이다. 그런데 호삼성은 자치통감의 주석에서 호로하가 곧 호로하를 말하는 것이라고 기록했다. 즉, 한자 표기만 다를 뿐 같은 강이라는 것이다.
호로하는 속칭 호로하라고 하는데 곧 형장수이며 동광현 서쪽 삼십 리 떨어진 곳에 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하면 호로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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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로하가 모두 같은 강을 지칭하는 말이며 한자 표기만 다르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다. 그렇다면 이 호로하는 어느 물길을 말하는 것이었을까? 호삼성은 호로하가 동광현 서쪽으로 흐른다고 했는데 동광현은 하북성 창주시 동광현에 존재하는 지명이다.
호로하는 심주 남쪽으로 사십 리 떨어진 곳에 있으며 기주 동북쪽으로 흘러 주의 경계로 들어가 형수현 북쪽을 지나 무읍과 무강 두 현으로 들어간다. 방역이요.
형수는 현재의 하북성 형수시를 말한다. 이 형수와 가까운 지점에 안평이 있다. 이 안평은 고대 한나라와 고구려의 격전지였던 서안평의 위치를 추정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지명이다. 호로하는 하북성 형태시에서 하북성 형수시로 흐르는 강이었다. 이 강의 현재 지명은 부양하이다. 신라와 고구려 부흥군이 당나라에 맞서 일진일퇴를 했던 호로하는 하북성 남부 일대에 있었다.
호로하는 호타, 장하, 부하가 합류하여 형수현에서 무강현으로 들어간다. 또 동쪽으로 하간부 헌현으로 들어간다. 호로하는 기주 신하진에서 심주 무강현으로 들어간다. 송사, 하거지.
육백칠십일 년 신라 문무대왕은 신라를 정벌하기 위해 온 당나라 계림도 행군총관 설인귀의 편지에 답장을 보냈다. 여기서 문무대왕은 신라가 전쟁을 선택한 이유가 백제의 영토를 돌려주지 않는 당나라에 있음을 밝혔다.
칠월에 이르러 당나라 조정의 사신으로 갔던 김흠순 등이 땅의 경계를 그린 것을 가지고 돌아왔는데 지도를 살펴보니 백제의 옛 땅을 모두 돌려주도록 하는 것이었다. 황하가 아직 띠와 같이 가늘어지지 않았고 태산이 아직 숫돌같이 되지 않았는데 삼, 사 년 사이에 한 번은 주었다가 한 번은 빼앗으니 신라의 백성들은 모두 본래의 희망을 잃어버렸다.
백제의 주요 강역은 황하 남쪽으로 현재의 산동성과 하남성, 호북성 일대였다. 백제의 사비성은 현재의 부여가 아니다. 부여에서 출토된 사택지적비는 부여가 사비성이 아니라 내지성이라고 불렸던 지역임을 증명하고 있다. 문무대왕이 말한 황하와 태산은 비유적인 표현이 아니라 백제의 대륙 강역을 말한 것이다. 문무대왕은 이 영토를 확실하게 신라의 영토로 확보하고자 했던 것이다. 나당 전쟁의 격전지는 황해도와 임진강 유역이 아니라 하북성 일대였다. 이는 고구려의 남쪽이자 신라 북쪽의 형세를 이루는 곳이었다. 육백칠십 년 삼월 신라의 오골성 선제 공격으로 시작된 나당전쟁은 육백칠십육 년까지 칠 년간 이어졌다. 육백칠십이 년 팔월 석문 전투에서 신라가 크게 패하기도 했으나 육백칠십오 년 매소성 전투와 육백칠십육 년 기벌포 전투의 승리로 전쟁은 마무리되었다.
신라는 이 전쟁의 승리로 대륙의 백제 영토를 지켰고 고구려를 이은 대진국 발해와 함께 남북 국시대를 열어 민족사를 계승하였다. 참고로 이 호로하라는 지명이 산서성 북쪽 장성 너머에도 존재한다. 산서성 북쪽 울주를 거쳐 북쪽으로 흐르는 상거나 지류의 이름이 호로하이다.